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금어기가 끝났거든요. 꽃게 금어기가. 그래서 한번 꽃게가 있는지 한번 나와봤습니다. 금어기 끝나고 첫 번째 물때예요. 근데 이번 물때 중에 제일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영흥도 기준으로 물높이 40이고요. 마지막 물때예요. 그래서 아마 그 앞에 왔던 분들이 아마 잡은 건 다 잡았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한번 돌아다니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벌써 저렇게 많이들 오셨네요. 여기는 지금 선재도 목섬 쪽이고요. 벌써 저 앞에 사람들이 물 빠지는 거 보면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바다 쪽을 바라보고, 이제 오른쪽은 양식업이 이제 살아있긴 하고, 옛날에 살아있었거든요. 지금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목섬이랑 선재대교 사이에 마을 어업권이 있고, 그래서 쭉 목섬 넘어서 왼쪽 편 물길을 따라서 쭉 훑으시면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물길에 있는 낙지나 소라 이런 거 잡으시면 돼요. 와, 벌써 조그만한 거 있죠? 이거는 박하지인 것 같네요. 민꽃게죠? 작으니까 패스할게요. 여기로 기어다니죠. 자, 애들이 살아있습니다. 이쪽 물은 생각보다 깨끗해요. 그래가지고 물이 쭉 빠지면 이제 깨끗한 물이 잘 보입니다. 지금 물 빠짐 1시간 반 정도 이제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물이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빠질 뻔했네. 봐봐요. 여기 있죠. 어디 갔어? 금방 여기다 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작은 민꽃게, 박하지죠. 박하지는 되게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 개체수가 작아가지고 굳이 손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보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쫙 깨끗해졌죠. 이제 이런 깨끗한 데는 이제 천천히 돌면서 이제 떠다니거나 기어다니거나 뭐 그런 거 이제 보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자꾸 요런 작은 민꽃게는 계속 돌아다녀요. <laughs> 왜 이렇게 얘네들만 보이지? 놓고. 야, 돌에 요만한 한입소라가 붙어있네요. 조심. 여기 있다. 아, 박하지, 박하지, 박하지. 아, 다리 하나 잡고, 다리 하나 뜯겼습니다. 네, 뜯겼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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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잡았다. 아, 박하지 잡았습니다. 일단 박하지 득. 며칠 전 처서 때까지도 열대야하고 엄청 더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열대야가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시원한 바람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이 이제 오고 있다는 거죠. 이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오랜만에 저도 바다에 나온 거거든요. 나오길 참 잘했네요, 진짜. 근데 꽃게는 안 보입니다. 박하지만 보이고 있어요. 박하지만. 이쪽 동네로는 꽃게가 아직 안 왔나 보네요. 터줏대감 박하지들만 보이고 있어요. 아우, 시원해. 여기 망둥어 친구가 가만히 있네요. 이 친구 안녕. 오. <laughs> 안 잡힐 줄 알았더니 걸려버리네. 가라 임마. 여기도 이렇게 잘 보면은 한입소라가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똑같아요, 바위랑. 그래서 알지 못해요. 야, 이 돌을 뒤집었더니 박하지가 나왔어요. 또. 근데 박하지가 다 작아요. 요만해. 요만하단 말이야. 보내줘야죠, 저런 거. 여기도 이렇게 작은 친구가 숨어 있어요. 지금 여기 보이시죠? 간조 한 30분 정도 남았고요. 근데 꽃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저런 식으로 민꽃게, 박하지만 보이네요. 오늘은 일단 꽃게는 여기까지 안 올라온 걸로, 선재도 <laughs> 목섬 쪽은 안 올라오는 걸로 일단은 보입니다. 그냥 쭉 돌아다니면서 뭐 있나 계속 보도록 할게요. 네. 솔직히 물은 맑은데 꽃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예, 돌을 뒤집었더니 이 불거지가 나오네요. 자, 다리는 굵은 불거지. 요 놈으로 만족을 해야겠네요, 오늘은. 여기 포인트의 좋은 점이 하나가 이렇게 보이세요, 이거? 이게 대숙, 속, 고동 그런 친구거든요. 소라 아니거든요. 이런 친구들 생각보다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꽝을 쳐도 이런 거를 가져갈 수 있다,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랑 왔을 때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이런 거를 이렇게 줄 수가 있거든요. 큰 건 이제 못 잡으니까 이런 걸 하나하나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생각보다 큰 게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와, 이 큰 돌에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보이세요? 대수, 고동 이런 친구입니다. 오, 잠깐만, 이거 산 거야 죽은 거야? 오, 산 거다. <laughs> 한입소라가 또 이렇게 바닥에 있네요. <laughs> 아, 이제 물때가 다 됐거든요. 그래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슬슬 나가면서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꽃게는 <laughs> 역시나 못 봤습니다. 와, 말하는 순간 저쪽에 뭐 하나 다리 보이죠? 불거진 것 같아. 불거지. 불거지. 와, 불거지 있다. 불거지와 사투. 와, 불거지다. 자, 작은 놈 보내주고 큰 놈만 가져갑니다. 여기 가만히 숨어있네 이 친구. 우와, 좋았어요. 불거지입니다. 이야, 요거 산 건가 죽은 건가 파고 들어간 흔적이 있어요. 산 거 같습니다. 와, 봐봐요. 한입소라 살았죠? <laughs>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여기 보면은 숨어있는 거 보이세요? 모를 줄 알고 이렇게 숨어있어요. 다 보인다 이놈아. 와, 이런 모래바닥인데 이런 식으로 소라가 작은 게 계속 있어요. 나오는 길에 보세요. 있죠? 옆에도 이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야, 이쪽 나오는 길 쪽에 이런 모래바닥이 되게 많네요. 이 친구들 엄청납니다. 네, 너무 작아요. 봐봐, 여기도 이렇게 있잖아. 그쵸? 봐봐, 이렇게 작은 게 되게 바닥에 있어요. 잘 봐야 해요. 근데 너무 작아. 안타까워요. 큰 게 없습니다. 와, 여기 이렇게 앉아있죠, 이 친구가. 보이세요? <laughs> 지금 제 물을 올라오면서 이제 올라오면서 하는데 이런 친구들이 이제 물이 쫙 잔잔해지면서 많이 보입니다. 특히나 이 돌틈 있죠? 수물관 돌틈을 제끼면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면서 이렇게 나갈 때는 이제 흙탕물이랑도 조금 있고 맑은 데도 있는데 이제 올라오면서는 오히려 더 잘 보입니다. 이제 퇴로를 하면서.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결론은 이 물 라인을 따라 쭉 돌았거든요. 근데 박하지만 보입니다. 다른 건 보이지 않고요. 그냥 대수, 고동 그런 거 좀 줍고, 그 다음에 오면서 이제 박하지 좀 잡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선재도 목섬에는 꽃게는 보이지 않는다.
일단 그런 식으로 <laughs> 결론이 났습니다. 오랜만에 여름 이제 더위 끝나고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힐링하고 가네요. 이런 친구들도 보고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도 보이고, 잠깐 옆에 이거 소라 이거 껍질인가? 아니면은 산한 건가? 난 너 안 거들 거야. 산 거네요. 이렇게 있어요. <laughs> 난 너 안 거들. 옆에 이건 뭐야? 아, 이건 요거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올게요. 안녕.